I'm telling you that there ain't no other way. Pack your bags and then you will go away. I'm not gonna be begging you to stay. Said maybe if you asked me yesterday, I would handle this differently. Things are different, I'm a new me. That's not gonna happen.
안녕하세요, 리수입니다. 오늘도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daily 메이크업 같은 거 말고 오랜만에 좀 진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요즘에 메이크업을 항상 daily 메이크업으로만 하다 보니까 좀 진한 메이크업을 하는 방법을 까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좀 과감하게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프라이머는 에스티로더. 지금이 9월 말이니까 이제 가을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가을맞이 완전 브라운 컬러로 도배를 한 그런 브라운 메이크업, 약간 그런 색감으로 메이크업을 아주 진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파운데이션도 에스티로더 사용할게요. 웜 바닐라 컬러거든요. 좀 브라운 계열의 진한 메이크업에는 톤 다운된 피부가 어울릴 것 같아서 이 컬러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피카소 스파츌라를 사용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거 함경식 선생님이 저한테 주셨거든요. 그래서 <laughs> 사용을 해보려고 여러 번 노력을 해봤지만 저는 좀 어렵더라고요. 제가 원래 툴을 잘 못 다뤄서 이게 맞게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확실히 스파츌라를 사용을 하면 얼굴에 이렇게 찍어서 올리는 것보다 균일하게 올라가서 베이스를 좀 균일하게 깔기가 쉬운 것 같아요. 베이스 메이크업이 자꾸 두껍게 된다 아니면 좀 얼룩덜룩하게 된다 하시는 분들은 스파츌라를 사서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려요. 적은 양이 균일하게 피부에 올라가니까 메이크업이 두꺼워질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컨실러는 디올 컨실러를 사용할게요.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 요즘에 수전증이 안 고쳐지고 있어가지고 메이크업 찍을 때마다 거울이 막 앞에서 이렇게 부들부들 되니까 <laughs> 영상을 잘 못 찍겠더라고요. 이게 술을 자주 마셔서 그런 건가 해서 지금 9월 달에는 술을 안 마셔보고 있는데 나아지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원인이 뭘까요? 파우더는 디어달리아 제품을 사용할게요. 이게 열렸다 닫혔다가 돼가지고 편하더라고요. 다른 파우더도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이제 가을이 다가오고 좀 있으면 겨울일 텐데 벌써 피부가 건조해지고 있어요. 여름에 사용할 때 딱 맞았던 수분크림이 지금은 좀 건조하게 느껴지는 정도?
요즘에 날씨가 진짜 애매한 것 같아요. 낮에는 되게 더운데 저녁에는 또 엄청 추워가지고 요즘에 감기 걸리기 쉬운 날씨니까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눈썹은 킬브로우 제품을 사용을 할게요. 요즘에 딱 페스티벌 시즌이잖아요. 여러분들은 페스티벌 갔다 오셨나요? 저는 랩비트랑 조율팍 페스티벌 이게 두 개 갔다 왔거든요. 너무 좋았어요, 진짜. 솔직히 자리가 막 가까운 자리가 아니니까 연예인분들이 가까이서 보이는 게 아니라서 뭔가 연예인을 봤다 이런 느낌은 없는데 이렇게 라이브로 노래를 들으니까 그게 되게 몸에 막 울리면서 들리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브로우 카라를 해주기 전에 쉐딩을 먼저 해줄게요. 옛날에는 페스티벌 하면 되게 특별한 메이크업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랬는데 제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조금 튀게 메이크업 하기에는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그냥 평소대로 메이크업한 것 같아요. 옛날에는 진짜 막 컬러라인 그리고 막 튀는 옷 입고 그랬는데 약간 브론저 느낌으로 광대 쪽에도 쉐딩을 해서 브라운빛을 더해줄게요. 브로우 카라는 이 홀리카홀리카. 아, 손 떨려서 미치겠네. 근데 위로만 비비면 고정이 잘 안 되고 손으로 누르면서 위로 살짝 빼줘야 그 모양으로 예쁘게 고정이 돼요. 확실히 이렇게 하면 한쪽 안 한쪽 좀 차이가 나지 않아요? 한쪽이 훨씬 다듬어진 느낌? 이제 섀도우를 해줄 건데 이 후다뷰티 팔레트랑 아나스타샤 팔레트를 섞어서 사용을 할게요. 오렌지 브라운, 레드 브라운 느낌으로 이 컬러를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색감을 주고 이 진한 컬러를 사용해서 음영감을 더해줄게요. 섀도우를 눈두덩이에 가득 발라보는 건 오랜만인 것 같아요. 오늘은 과감한 메이크업이니까 거의 눈탱이 밤탱이가 됐죠. 발색력이 진짜 좋다. 이 팔레트는 진짜 발색력이 너무 좋아서 브러쉬로 그냥 한 번 찍어도 컬러가 엄청 진하게 묻어나와요. 이 그라데이션이 뭉쳐 보이지 않게 계속 보면서 잘 블렌딩을 해줘야 됩니다. 이게 아까 파우더 바를 때 눈가에 유분기를 꼼꼼히 안 잡아주면 이렇게 블렌딩할 때 부분 부분 뭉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블렌딩을 많이 해야 되는 메이크업 할 때는 유분감을 확실히 잡아줘야 됩니다. 메이크업 포에버 브론즈 컬러의 펜슬을 사용해서 좀 색감을 더해줄게요. 이런 메이크업을 할 때 이런 브론즈 컬러로 언더에 포인트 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눈두덩이 중앙에 이 컬러와 이 컬러를 섞어서 눈두덩이에 펄감을 줄게요. 눈두덩이 중앙 위주로 좌우로 퍼트려지도록 발라줍니다. 이렇게 하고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아이라인은 이 클리오. 오늘은 오랜만에 눈 전체를 채워줄게요. 앞트임 라인까지 그려줄게요. 오늘은 이 중앙까지가 아니라 살짝 뒤쪽까지 점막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이쪽은 냅둬서 좀 트여 보이게 하는 효과를 줄게요. 이 끝에 두 가지 블랙 컬러랑 브라운 컬러를 섞어서 아이라인을 블렌딩해줄게요. 이렇게 아이라인으로만 아이라인을 길게 빼는 것보다 위에 블렌딩하면서 섀도우로 빼주면 조금 더 보기가 자연스러워요. 음영감을 조금 더해주고 싶어서 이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음영감을 좀 더 줄게요. 요즘에 다시 스모키 메이크업이 유행이 돌아온다고 하더라고요. 이 정도의 스모키 메이크업은 안 하겠죠? 스모키 메이크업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해서 나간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음영감을 줬으면 오늘은 진짜 부채 같은 속눈썹을 붙일 거거든요. 이런 디자인이에요. 엄청 부채 같죠? 저는 좀 자연스럽게 붙여졌으면 좋겠어서 이거를 좀 몇 등분 해서 속눈썹 밑에다가 붙여줄게요. 이렇게 속눈썹을 잘게 잘라서 속눈썹 밑에다가 붙여줄게요. 이렇게 눈을 감으면 여기에 대가 안 보이거든요. 이렇게 속눈썹 밑에다 붙여서 눈을 감았을 때 좀 덜 인위적인 느낌이 들어요. 충분히 인위적이지만 이런 속눈썹 오랜만에 붙였더니 눈이 엄청 무겁네요. 뷰러를 한번 이렇게 하고 마스카라는 위에는 생략하고 언더 마스카라만 해줄게요. 언더 뷰러를 좀 해줍니다. 오늘 언더 속눈썹을 붙일까 했는데 그것까지 붙이면 너무 과해질 것 같아요. 이렇게 트위저에 묻혀서 이렇게 뭉쳤으면 하는 부위를 찝어주면 이렇게 모양을 잡아서 발라주고 거기에 살짝 더 덧발라서 볼륨감을 줍니다.
요즘에 이렇게 아이홀 푹 들어가서 이렇게 하면 쌍꺼풀이 두 겹이 돼요. 와, 속눈썹이 너무 무채 같네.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건데요. 이 디어달리아 블러셔를 사용할게요. 약간 브론즈 느낌으로 이렇게 발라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하이라이트는 이 로즈 골드 컬러를 사용할게요. 가볍게 스치듯이 이렇게 하고 눈 앞에도 이렇게 하이라이트까지 해줬고요. 이제 립을 발라줄 건데요. 이 디어달리아 크림 캐러멜 컬러를 입술 전체에 넓게 발라줍니다. 와, 진짜 색깔 안 어울린다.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제가 새로 산 컬러인데 롬앤 블랙티 컬러예요. 굉장히 어두운 브라운 버건디 이런 느낌이거든요. 저는 너무 누드 컬러만 바르면 안 어울리기 때문에 이런 컬러를 그라데이션으로 발라줍니다. 입술선 위에 하이라이트를 살짝 더해줄게요. 저는 입술선 위에 하이라이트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딱 입술 이 모양이 살아나서 재밌어요. 근데 이렇게 하고 나니까 좀 눈썹이 연해 보여가지고 아이브로우를 조금 더 그려줄게요. 뭔가 아쉬워. 이 메이크업 포에버 다이아몬드 파우더 브론즈 컬러를 사용해서 펄감을 올려줄게요. 눈두덩이에 콕, 콕콕콕 찍어줍니다. 메이크업을 끝냈습니다. 오랜만에 진짜 엄청 화려한 메이크업을 했어요. 이렇게 메이크업을 했고 저는 옷을 갈아입고 머리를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옷도 갈아입고 머리도 하고 왔어요. 옷은 이번에 새로 산 원피스를 입었어요. 약간 이런 볼레로랑 세트인 원피스고요. 머리는 스트레이트로 쫙 폈습니다. 렌즈를 마지막에 껴줄 건데요. 사실 오늘 블루 렌즈를 끼면 예쁠 것 같아서 블루 렌즈를 낄까 하다가 완전 가을 특집이기 때문에 브라운 컬러를 착용을 하려고 해요. 이 오렌즈 러시안 스모키 이 제품이 되게 발색력이 좋거든요.
이 브라운 렌즈 진짜 색감이 예쁜 것 같아요. 약간 붉은기가 적고 탁한 ash brown 느낌? 컬러라서 예뻐요. 저는 이렇게 메이크업을 끝냈습니다.
Gotta know when to let go. Gotta know when to let go. Gotta know when to let go. Sometimes giving up can make it grow.
그럼 저는 메이크업을 끝냈으니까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